셋업이 들어간 상태에서 기다리는 건 굉장히 안 좋아요.
아.
차라리 뒤에 빠져나와 있어야죠.
자, 이정민 선수가 지금 이 번 홀 티샷이 벙커에 빠졌습니다.
네, 가장 어렵게 플레이되고 있는 이 번 홀이에요.
예.
지금 이정민 선수는 좀 컸죠. 아, 잘 쳤어요.
오, 예.
네, 바람까지 완벽하게 태웠죠.
자, 오, 계속 갑니다.
네, 좋아요.
와, 완벽하게 탈출했습니다.
네, 이정민 선수가 워낙 벙커를 잘합니다. 예, 벙커샷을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좋은 플레이였어요.
예. 자, 이제 모든 선수들이 티잉 구역에서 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과연 이 바람을 뚫고 어떤 선수들이 또 어떤 플레이를 하게 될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계방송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